아, 이거 근데 돌았다.
이거 대박이다.
야, 잘 시켰다. 야.
아, 진짜?
죽인다.
네, 부산역 근처 초량 양꼬치 맛집 양대산맥 중 하나라는 청풍양꼬치 드디어 시간대 맞추고 웨이팅해서 갔다 와봤습니다. 뚱찌. 안녕하세요, 뚱찌입니다. 이 초량에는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양꼬치집이 유명한 데가 꽤 있는데요. 청풍양꼬치가 그중 하나고요. 항상 방문 전에 전화했다가 웨이팅 때문에 포기하고 못 갔던 집인데 이번에 앞에 두 팀밖에 없다고 해서 아, 뭐 그 정도는 괜찮다 하고 드디어 방문해봤습니다. 뭐 실내가 막 작지도 않았고 테이블이 한 13개에서 4개 정도 있었는데도 손님들로 꽉 차 있었고요. 일단 가게는 전반적으로 깔끔한 느낌입니다. 메뉴판입니다. 역시나 양꼬치집답게 뭐가 굉장히 많습니다. 가격대는 막 비싸다 싸다 뭐 그런 느낌 없이 딱 적당한 선이었고요. 단촐하지만 깔끔한 기본찬이랑 같이 나오는 양꼬치인데 전반적으로 살짝 양념이 되어 있는 양꼬치였습니다. 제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솔직히 양꼬치가 양꼬치지 뭐가 다르냐는 그런 주의였거든요. 근데 요즘 느낀 거지만 이 양꼬치도 집집마다 스타일이 미묘하지만 다 다릅니다. 뭐 일단은 같이 시킨 꿔바로우도 거의 동시에 나와서 양꼬치 굽히는 동안에 한 입 먼저 해봤는데 꿔바로우는 솔직히 실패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우리가 딱 좋아하는 그 달달하면서 약간의 시큼함이 가미되어서 입맛이 싹 도는 그런 꿔바로우였고요. 튀김옷도 많이 안 두껍게 적당한 선에서 좋았습니다. 양꼬치인데요. 양꼬치 양념이 조금 작은 면이 없지 않아 있지만 이건 뭐 더 달라고 말씀드리면 되니까 제일 중요한 맛, 또 요 맛이 여기는 진짜 남녀노소 누구나 다 먹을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. 일단 양꼬치 특유의 그 누린 그 누린 향? 이런 게 거의 없다고 봐도 될 정도로 낮은 수준이고요. 거기에 양념들도 크게 막 거슬리는 향신료 맛이 없는 게 사람들이 왜 좋아하는지 납득이 갈 정도였습니다. 양꼬치 안 드셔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여기서 시작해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경장육슬입니다. 이거 짭짤하게 볶은 돼지고기에 각종 야채들이랑 얇은 두부피에 싸먹는 건데 요거 안 드셔보셨으면 한 번쯤 드셔볼만 하지만 간이 강한 꿔바로우를 먹고 나서인지 솔직히 이번에는 막 크게 와닿진 않았습니다. 이 마지막이 사실상 제 one pick 어향가지인데요. 진짜 중국집 가서 가지 요리는 꼭 하나씩 시켜 먹어보는 편인데 여기는 이 어향가지가 깡패입니다. 가지 자체 가격만 생각하면 가격대가 좀 있지 않나 싶은데 이거 맛만 보면 바로 납득이 가는 맛이고요. 달달한 소스 사이로 가지 채즙이 입안에서 탕 터지는데 제가 중국에서 먹어봤던 가지 요리까지 포함해서도 여기가 짱입니다. 네, 갑자기 2차 한주집인데요. 여기도 소개 안하고 하긴 좀 아쉬워서 깜짝으로 짧게 하나 넣어봤습니다. 요 가게 근처 복순내라는 집입니다. 일단 가격대가 상당히 합리적이고요. 거기에 기본찬부터가 어머니 따뜻한 정이 느껴지는 구성입니다. 요 메뉴는 솔직히 취하고 가서 뭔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주당분들 허파 뒤집어지는 비주얼이고요. 통통한 문어 하나 집어서 참기름에 탁 찍어 먹으면 요거는 깨구리 각이지 않나 싶습니다. 요 다음에 10,000원짜리 김치찌개인데 이거는 너무 푸짐합니다. 진짜 고기가 숭덩숭덩 덩어리로 들어간 게 엄청 실했고요. 맛도 칼칼하니 야, 정신 차려보니까 바닥이었습니다. 여기는 이모님도 친절하시고 제가 다음에 정신 좀 차리고 다시 한번 꼭 가봐야겠다 싶었던 복순내라는 집이었습니다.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방문해보니 청풍양꼬치에 대해서도 간략한 총평을 드리면 호불호가 있을 수가 없는 양꼬치 집인 것 같습니다.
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양꼬치 입문하신다면 이 집에서 시작하시는 게 맞다 싶을 정도로 누린내, 잡내 없이 깔끔했고 낯설 수 있는 향신료 향 없었고 한국인들 입맛에 딱 맞춰졌다고 생각되는 집이었습니다. 초량 갈 일 있으시다면 청풍양꼬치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면서 오늘 뚱찌식당을 샷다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